거실 배치 이렇게 했더니 하루 종일 책만 봐요. 사남매가 사는 이십육 평 아파트 거실 서재와 배치 세 번째 이야기. 낮은 식탁을 창가 쪽에 두고 바깥 풍경을 보며 밥도 먹고 책도 읽어요. 학교 입학하는 첫째를 위해 이동식 칠판을 옆에 두고 선생님 놀이하며 공부할 수 있게 해주고 가족회의 때도 활용해요. 구석에 책선반 놓아주어 공간 활용해 주었어요. 전면 책장 사이에 북빈을 놔두고 책 올려두니까 북카페 느낌 나지 않나요? 식탁 뒤쪽으로 낮은 책장을 기역자 형태로 배치하고 원형 러그를 깔아 편하게 책 읽을 수 있는 라운지 만들어주고 사이에 빈백 소파 쏙 넣어주기. 다양한 의자 중 마음에 드는 의자에 앉아 책을 읽는 아이들. 낮은 책장 위에도 북카페 느낌으로 오늘의 책 선정해 올려놓기. 계속 책 꺼내와서 읽어달라고 하는 아이들. 도서관에서는 책 읽어주기 눈치 보이는데 우리 집 도서관에서는 동화 구연도 해줄 수 있음.
틀림없이 머리에 쓰는 모자일 거야.
발코니와 연결된 터닝 도어 열고 나가면 햇빛 샤워 받으며 책 읽을 수 있는 아지트 같은 공간도 만들어 주었어요. 소파를 이렇게 놔두었더니 윈도우 시트 로망 이룬 것 같아요.